하임아, 뭐해? 뭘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?
뭐 아무것도 아닌데. 너한테만 알려줄게. 복도로 따라와.
뭐길래 여기까지 와?
이거 그냥 게임인데 몇 판만 하면 돈 딸 수 있어.
뭐 그냥 도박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완전 건전한 게임이야. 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10,000원에서 30만 원 벌었어. 게임도 완전 쉬워.
난 그냥 안 할래. 이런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.
그래, 넌 용돈 딸 수 있는 기회 날린 거다.
아, 나도 용돈 필요한데. 하임이가 알려준 게임 해볼까? 하임이도 그냥 게임이라고 했잖아. 한번 해봐. 한번 해보고 재미없으면 안 하면 되잖아. 한번 해봐. 아니, 하지마. 이건 누가 봐도 나쁜 거잖아. 이건 도박이라고. 한 판만 해볼까? 뭐 한 판인데 뭐. 1,000원부터 시작해보자. 아, 이거 완전 대박이네. 벌써 10,000원 벌었어. 계속 해봐야지.
좋았어. 내가 만든 게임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군. 난 덕분에 이렇게 돈을 더 쉽게 벌 수 있다고. 이대로만 간다면 <laughs> 난 엄청난 부자가 될 거야.
너가 알려준 게임 나도 해봤는데 진짜 재밌더라. 돈도 빨리 따게 돼서 나 벌써 100만 원이나 땄다.
그치? 내가 재밌다고 했잖아. 근데 나 요즘 성적도 떨어지고 돈도 계속 잃고 있어. 그래서 말인데 나 돈 좀 빌려주라.
뭐? 갑자기 얼마나?
20만 원 정도?
20만 원?
응.
아, 알겠어. 그 대신 꼭 돌려줘야 한다.
어, 고마워.
자꾸 돌려줘.
얘들아, 너네 혹시 도박하니?
아니, 무슨 소리야!
거짓말하지 마. 내가 저번에 복도에서 너희가 하는 얘기 다 들었어.
에이, 그런 거 아니야.
맞아. 아무 일 없었어.
너희들 근데 그 도박 게임 누가 만든 줄 알고 해?
아니?
그게 내가 저번에 지나가다 좀 의심스러운 장면이 있잖아. 영어실 또 가야 되잖아. 컴퓨터 하고 싶다. 한번 보기나 해. 뭐, 누가 있... 저거 하은이 아니야? 하은이가 왜 저런 걸 만들고 있지?
정말 하은이가?
아, 내가 뭐 잘못 본 거겠지.
그럼 우리 컴퓨터실로 같이 가볼까?
난 오늘 바빠서 이만.
나 학원 가야 돼. 안녕!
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깜짝아, 뭔데 놀래키고 그래.
너 때문에 애들도 돈도 잃어가고 다 정신도 잃어가고 있어. 너 내가 이런 게임 다시 못 만들게 부셔버릴 거야, 씨.
안 돼! 내 돈!
너 내가 지켜볼 거야.
아, 바보들. 컴퓨터만 있으면 다시 만들 수 있는 걸. 어차피 다시 찾아올 건데. 너희들은 꼭두각시일 뿐이야.
도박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
베팅하지 맙시다.
여러분들은 모두 소중한 존재니까요. 안녕!